안녕하세요 여러분, 문선입니다. 오늘은 단어 plastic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lastic이라고 하면 플라스틱 컵으로 만든 컵이나 의자 같은 제품들이 먼저 생각나실 겁니다. 그런데 사전에서 plastic을 검색해보면 부드러울 때 다른 형태로 만들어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 인공물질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 의미에서 조금 더 확장되어 현금 대신 사용되는 신용카드나 다른 은행카드, 이렇게도 정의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예문으로는 I'd prefer a restaurant where they take plastic. 나는 카드 받는 식당이 좋다. 그래서 신용카드, 직불카드 같은 것들을 통틀어 plastic card 라고 하거나 plastic money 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사전을 보시면 새로운 모양으로 바꿀 수 있을 만큼 부드러운 이라고 정의되어 예문으로는 Clay is a very plastic material. 점토는 아주 부드러운 재료이다. 여기에 이어져 딱딱한 느낌의 플라스틱 컵이나 의자 외에도 비닐봉지는 영어로 plastic bag, 페트병도 plastic bottle, 음식을 포장할 때 쓰는 랩도 plastic wrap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확장시켜 얼굴을 새롭게 변형시키는 성형수술도 plastic surgery라고 합니다. 그럼 plastic smile은 무슨 뜻일까요? 플라스틱의 인공적인 이미지가 반영되어 가식적인 미소, 가짜 미소 또는 사회생활을 위해 웃는 미소, 자본주의 미소 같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가식적으로 웃는 사람이 싫다. I hate someone who puts on a plastic smile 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오늘의 단어 plastic 어떠셨나요? 영어권 영화나 드라마를 보실 때 뜬금없이 plastic이 들려도 당황하지 않으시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You don't need any plastic surgery.